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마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심을 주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그 겸손함으로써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허락되는 말씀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옵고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겨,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그 유명한 바벨탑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바벨탑 사건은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 사이에 기록된 어, 네 개의 대사건, 천지창조, 타락, 대홍수 심판과 함께 아브라함이 소명을 받기 이전 시대의 사 대 사건으로 분류됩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한 타락한 인간들에 대해 하나님께서 가만두시지 않고 언어를 혼잡하게 하심으로 인류를 온 땅에 흩어지게 하신 유명한 사건입니다. 바벨탑 사건은 그 과정과 결과에 있어서 앞의 세 사건들 중에는 가장 스케일이 작은 사건입니다. 그러면서도 에덴 동산에서의 최초 범죄 이후에 인간의 본성이 죄성으로 오염된 결과인 인본주의와 그 결과를 가장 극명하게 드러내는 사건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인본주의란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저버리고 스스로를 최고의 기준으로 내세우면서 매사에 자신의 뜻과 판단, 방법을 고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홍수 이후에 인간들이 온 사방에 퍼져 번성하며 곳곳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다스림을 펼치기 원하셨던 하나님의 뜻은 이 인본주의 앞에서 철저히 무시당하게 되었습니다.
또 바벨탑 사건은 단순히 건축물 하나를 인류의 힘으로 세운 사건, 세우고자 한 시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항거하는 인간들이 니므롯이라는 한 인간 아래 규합한 최초의 사건이라는 점에서 의미를 가집니다. 첫 타락이 범죄한 인간 개인의 초점을 맞추었다면 이제는 집단적으로 전 인류적인 타락으로 번지게 되었다는 것에 초점이 맞춰진다는 것입니다. 이런 배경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인간의 죄성이 얼마나 뿌리가 깊은가입니다. 대홍수를 겪은 인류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보고 듣고 전수하는 과정을 이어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대홍수 심판이 있은 지 불과 얼마 되지 않은 때 마치 그 당시에 심판을 겪었을 때의 사람들이 죽지 않고 살아있는 것 이상의 죄악이 하나님 앞에 펼쳐지게 됩니다. 아무리 큰 징계를 받아도 망각하고 또다시 죄악의 길로 가는 인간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그 누구도 내가 의인이라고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앞에선 우리 역시도 바로 마찬가지의 행보를 보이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이라고 주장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떠난 인간적인 목적을 추구하는 결과가 과연 무엇인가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 그들 나름대로의 평안을 확보하고자 했습니다. 그 당시 인구가 점점 증가함에 따라서 사람들의 이해관계에 따른 갈등들도 생겨났을 것이고 그 갈등들은 점차 분쟁으로 확대되었을 것입니다. 때문에 안전을 위한 결속 추구는 필연적으로 발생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시도의 끝이 하나님을 떠난 것에 있습니다. 하나됨을 위한 데 있어서 하나님을 부인하고 마치 스스로의 결단과 방법으로 하나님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으리라는 교만이 그 가운데 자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됨이 아니라 혼란과 분열입니다. 언어가 혼잡해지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교만의 본질입니다. 교만의 본질이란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는 것입니다. 바벨탑 프로젝트에서 하나님은 설 자리가 없으셨습니다. 홀로 살아계시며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피조물의 고작 작은 계획 가운데 포함되지 못했습니다.
바벨탑은 인간의, 인간에 의한, 인간을 위한 철저한 교만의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 없이 인간으로만 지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인간의 욕구에 기반하여 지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인간의 영광이 목적이 되어 지어진 것이 바벨탑입니다. 바벨탑의 모양은 그것을 증거합니다. 흔히 지구라트라고 일컬어지는 탑 모양의 신전이 중동 모양에서, 중동 지방에서 발견됩니다. 이 지구라트들은 각기 이름들이 있습니다. 하늘과 땅의 기반이며 대지의 집, 뭐 이런 식으로 이름들이 지어져 있는데 이 탑 모양이, 이 탑의 모양을 한번 보시면 계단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벨탑의 모형은 하늘에 이르는 유일한 계단, 하늘에 이르는 길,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즉 바벨탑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인간이 만든 길, 종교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계단을 만드는 인간. 그러나 그 어떤 높은 계단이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는 없습니다. 저번에 이 땅이 대홍수에 잠겼을 때 이 땅의 모든 산들까지도 비가 다 잠겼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인간이 메울 수 없는, 어, 인간이 가장 높은 곳에까지 이를 수 있는 그 산으로부터 십오 미터 이상, 어, 십오 규빗, 십, 아, 한 육 미터죠. 그 정도의 간극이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벨탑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높은 바벨탑을 지은, 진, 지은다 한들, 짓는다 한들 하나님께 도달하기까지는 도저히 인간이 메울 수 없는 간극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홍수에 잠겨 보았던 인간들은 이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또다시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부인하고 그들 나름대로의 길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은 각자 나름대로의 바벨탑을 쌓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들은 혹은 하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그 나름의 노력과 공로 그리고 그 나름의 계단을 만들어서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노력을 그 나름대로 합니다. 그러나 첫 번째 바벨탑이 실패하였듯이 하나님 앞에서 쌓는 각자 인생의 바벨탑들은 모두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인이 에녹성을 쌓듯 니므롯이 바벨탑을 쌓는 것처럼 혹시 우리 역시도 우리 나름대로의 바벨탑을 쌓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쌓는 바벨탑은 어떤 모양입니까? 무엇을 쌓든 무엇을 위해 쌓든 하나님께서는 그 탑을 다 흩어버리실 것입니다. 인생이 참된 평안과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 인생이 참된 영광과 영원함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벨탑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으로 내신 길인 예수님께 있습니다. 바벨탑을 쌓고 싶은 유혹과 충동 그리고 불안에 휩싸일 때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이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은 죄악에 쌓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대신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대신에 내 노력과 내 생각과 내 방법과 내 의지를 믿고 싶어 합니다. 눈에 보이는 증거를 믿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 그런 바벨탑을 쌓고 싶은 유혹과 충동이 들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의 현현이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은혜의 길로, 은혜의 시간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